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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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좀 도와줘!
여기 맞니?
네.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긴? 똑똑한 손주놈이 빠뜨린 돈 찾아야지.
아, 여기 있어요, 돈! 제 주머니 속에. 죄송해요. 돈이 필요해서 그랬어요.
네가 막 태어났을 무렵 네 아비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났던 적이 있었다. 목이 잘리게 될 살인마의 사형 집행을 구경하기 위해 일찍 일어났지. 혓바닥을 잘못 눌려서 사람을 죽였거든. 단두대 주위로 수많은 구경꾼들이 모였어. 사형 선고가 선포되자 거짓말쟁이 사형수의 목이 댕강 바닥을 굴렀어. 누군가는 통쾌해하며 손뼉을 쳤고 누군가는 자기 목이 잘 붙어있나 확인을 했더랬지. 그 후로 네 아비는 목이 잘리지 않기 위해 거짓말하지 않으려는 자가 되려고 했는데 거짓말을 했어. 살아서 돌아온다고 했는데 죽어서 돌아왔거든.
할머니, 할머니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할머니.
감히 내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넌 단두대에 목을 걸어 처형시켜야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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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나 좀 도와줘. 엄마 내 목소리 안 들려. 왜 내 목소리 못 듣는 거야, 왜?
너 같은 건 공부 따윈 해서는 안 돼! 처형을 시작하지! 거짓말쟁이 좀도둑 자크 콜보리!
사형!
난 원한 적 없어. 맨발로 뛰는 인생 따윈 식료품 총약 기자망만 가득한 그런 인생 따위 난 바란 적 없어. 괴물 같은 할머니 따위 무채색이던 엄마의 삶이 예뻐지면 안 되는 괴상한 세상. 난 왜 왜 왜 이딴 세상에 태어난 걸까. 난 왜 난 왜 왜 왜 시끄러운 소음 가득한 뜨겁기만 한 태양 아래 숨이 막혀와.
난 어떻게 하죠? 글을 읽을 줄 모르지만 미움과 원망으로 가득한 너의 마음이 느껴져.
말해봐요, 왜 엄마의 이름이 전쟁 미망인이죠?
말해줘요, 내 아이가 바다를 건널 수 있게.
난 왜 왜 왜 이런 세상에 태어난 걸까. 난 왜, 난 왜 왜 왜 대답 없는 침묵 속에서 뜨겁기만 한 태양 아래 숨이 막혀와.
나도 원한 적 없어. 구멍난 아버지를, 객사한 남편을 아픈 자식들을.
이런 세상에 태어난
어떻게
어떡해, 난 왜.
내가 너의 등불이 되어줄게.